오랜만입니다, 형님. 형님 안 본 사이에 많이 얇으셨어요? 하루에 5끼씩밖에 안 드시나 봐요. <laughs> 그런데 형님, 요즘 액션 좀 하신다는 소문이 있습니다. 액션 하니까 이렇게 홀쭉해지신 거 아닙니까?
아니야, 액션은 무슨. 야, 나 걷는 것도 힘들어가지고 소파에서 일주일 동안 일어난 적도 없어.
그럼 이건 뭡니까? 자세 좋고 액션감 넘치고, 야, 이거 뭐 완전 액션 대진하셨구만. 이제 슈퍼스타 대지에 나가셔도 되겠어요? 어? <laughs> 이제 아주 온몸 구석구석 아주 액션감으로 꽉꽉 채워넣으셨습니다. 지금 돼지기를 포기하시는 겁니까? 이런 액션이 말이 됩니까? 형님, 이제 이 자리 저한테 넘기시고 물러나시죠.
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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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이 고도 비만으로도 이 충만한 액션감을 숨길 수가 없구만. 준현아, 난 이 큰 세계보다 더 짜릿한 액션 세계의 큰형님이 될 거다. <laughs> 이런 액션 어렵지 않아. 어? 걷는 것보다 더 쉬워. 어? 이리 와. 손가락만 까딱까딱하면 더 큰 쾌감.
야, 오. 야, 이게 손가락 두 개로 이런 액션을, 야, 대단하십니다, 형님.
이런 게 바로 액션 쾌감이지.
오,
큰 세계 형님들도 반한 큰 액션이 시작된다.
스타일리시 액션 쾌감
배틀리그.
야, 이제 나도 액션 좀 되는데, 어? 나랑 같이 액션 한 판. 으아, 우와.